마을이 학교이자 마을이 부모인 교육공동체 실현을 위해 모두가 함께해서 즐거운 이곳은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입니다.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는 부산광역시 교육청과 동구청, 남부교육지원청이 상호 협약을 통해서 학교와 지역이 협력하는 지역교육 공동체를 구축하고 모두에게 신뢰받는 공교육 혁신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이루기 위해 지정한 지역입니다. 다행복 교육지구 운영을 통해 참여와 협력의 문화를 조성하여 한 명의 아이도 소외되지 않는 행복교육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에서는 실생활 문제 해결 능력 향상을 위해 융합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프로젝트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수학과학 메이커 동아리를 지원하여 창의적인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구의 아이들은 마을 시설에서 재미있는 놀이를 체험하고 마을의 의제를 발굴하여 정책을 제안해보기도 하고 방과 후 다양한 문예체 동아리 활동을 즐기기도 하며 학교의 텃밭을 가꾸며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기도 합니다. 이처럼 동구의 아이들은 존중과 공감할 줄 아는 미래인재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에서는 학부모 역량 강화를 위한 네트워크 활동을 지원하고 학교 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에서 근무하게 될 마을 사서를 양성하여 지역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 또한 우리 마을에 대해 더욱 자세히 공부하고 이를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요리사가 되기도 하고 응원단이 되기도 하는 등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하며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에서는 동구마을 교과서를 제작하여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배움터인 우리 마을을 배우고 마을 곳곳을 탐방하면서 우리 마을에 대한 사랑을 키워갑니다. 마을 자원을 활용한 마을 학교 운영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여러 학교와 마을 거점을 연결하는 온라인 마을 수업으로 온택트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서 여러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공부를 열심히 한 만큼 우리 아이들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축제도 필요하겠죠? 난타, 춤, 밴드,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공연으로 채워진 축제. 올해도 얼른 만나보고 싶네요.
동구에서만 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다행복 교육지구 사업 그중에 마을사서 양성 교육과정을 보게 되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다행복 교육지구 활동들을 통해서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 다 즐겁고 행복하게 공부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에서는 온 마을이 온 마음을 다해 우리 아이들을 키웁니다. 우리 마을을 이해하고 사랑하게 된 아이들은 언젠가 이 마을의 구성원이 되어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보듬어주게 될 것입니다. 동구 다행복 교육지구는 이 선순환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